오늘 할 것은 삼 대장 열매로 만렙 찍기! 요즘 해군 대장들이 많이 바뀌긴 했어요. 뭐 숲숲 열매 로쿠규? 발음도 어려워. 그리고 중력 열매의 후지토라. 사실 후지토라 정도 되면 근본격이긴 한데 애매해. 그래서 근본 삼 대장 아이스 엘 아오키지의 빙빙, 도넛 제조기 명구장인 아카이누의 마그마, 고와이네. 빛의 속도로 채워본 적 있나요, 짱구쿤? 키자루의 빛빛. 이 세 개의 열매를 가지고 세 개마다 각기 다른 해군 대장이 되어 만렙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군 대장이 될 새로운 계정에 들어왔는데 밍크 <laughs> 종족이네요. 그놈 그 자체인 대장이랑 토끼 긴 좀 <laughs> 종족부터 바꾸고 시작합시다. 종족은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인간은 제가 많이 했잖아요. 조로, 상디, 카타쿠리가 다 인간이란 말이지. 그래서 이번에는 스카이피안, 엔젤, 어, 닭날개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군 삼 대장 하면 또 정이니까 천사랑 잘 어울릴 거야. 오케이, 이트컷? 좋아, 준비 갈 완료. 자, 이제 일 세계에서는 어떤 대장이 되어볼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빛빛 말고는 써본 적이 없어. 뭐가 좋지? 정보 좀 찾아봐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일 세계 열매 정했습니다. 바로바로 아이스 엘 빙빙 열매. 자, 그럼 아오키지로 변신. 아라라라. 아오키지 구잔! 일 세계는 아오키지로 가봅시다. 평타도 있고 빙빙이 레벨업에 아주 좋거든요. 자, 가봅시다. 이게 빙빙이랑 빛빛이 평타가 있는 게 진짜 짜세거든요. 몰아서 아이스 파르티잔! <laughs> 창이 아니고 총 느낌인데? 그래, 이거지. 이것이 자연계의 위험. 이번 뉴투프로도 이 로기아 효과를 톡톡히 보자고요. 아이스 파르티잔! 도적지 끄레기 카! 자, 이제 정글로 가자. 아참! 나 빙빙이잖아. 이거지. 뛰어가야지. 배 타고 가자. <laughs> 로벅스 배 사이고다! 십오 레벨에 왔으니까 바로 릴라릴라 고릴라 퀘스트로 넘어갑시다. 아이스 싸대기. Come on! 파르티잔! 아이스 평타! 좋아 좋아. 이제 고릴라 킹만 잡으면 스킬 하나 더 배울 수 있어요. 갑시다. 아이스 파르티잔! 평대시 평대시 가! 좋아, 배웠다. 아이스 서지! 크, 이거지 이거지. 몰아서 아이스 파르티잔 서지!
예예. 와, 무과금으로 하다가 풀과금으로 하니까 진짜 개빠르네. 너무 좋다. 버기섬으로 가자. <laughs> 너무 좋다. 진짜 이 평타 수저 열매만 돼도 기분 이상이야. 지금 무과금 플러스 모래로 만렙 찍은 뒤라서 체감 오집니다 진짜. 자, 이제 버기 잡고 버기섬 뜹시다. 버기야, 나 해군 타이쇼야. 냉동인간 되기 싫으면 알아서 꿀어라.
정신이잖아.
야야야, 두 대 맞으면 죽는다 이거. <laughs> 원거리전으로 갑시다. 아이소즈 파르티잔 소즈 카 사막으로 가자. 자, 이제 사막에서 마쟈티비를 많이 본 찐 마니아와 가끔 보는 마니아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자, 한번 맞춰보세요. 떼랭! 사막에서는 어떻게 사냥해야 할까? 일. 레벨에 맞는 퀘스트를 깬다. 이. 구십 레벨까지 첫 번째 퀘스트를 깬다. 자, 과연 정답은? 네, 이 번 첫 번째 퀘스트만 깬다가 정답입니다. 맞춘 당신은 찐마니아 레벨업 마스터. 빛빛 정도로 이동기가 빠른 게 아니면 첫 번째 퀘스트가 더 효율이 좋죠. 특히 지금 빙빙처럼 이동기가 없는 열매의 경우에는 더 그렇고요. 자, 구십까지 달려봅시다. 금방이야. 얼음섬으로 가기 전에 새로 배운 스킬 보여드릴게요. 보나마나 저라면 사냥 장면 다 편집했을 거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스킬 Ice Peasant Back. 좋아 좋아. Peasant Back은 진짜 근본 스킬이지. 자, 이제 얼음섬으로 이동해봅시다. 오케이, 역시 풀 패스라 그런지 돈이 충분하네. 싹 다 배우자. 월보 소루 무장색 컷? 아, 근데 무장색 써도 열매는 안 강해지는 거 좀 짜쳐. 얼음에 무장색 두르면 더 세지는 거 아니냐고. 무튼 열매 데미지는 안 세지지만 방어력이 오르기 때문에 무조건 배워야 되긴 합니다. 예. 자, 이제 얼음섬에서 백이십 레벨까지 달려봅시다. 얼음섬은 몹이 다 가까워가지고 레벨에 맞춰서 퀘스트하면 돼요. So easy. 좋아, 이제 해군기지 마린포드로 갑시다. 도착! 아! 아, 나 여태 해적으로 레벨업 했어. 현상수배자가 왜 있나 했네. 아니, 이거 명성을 쌓아야 되는데 악명을 <laughs> 쌓았네. 아, 어차피 해적되니까 상관없나? 지금이라도 바꾸겠습니다. 좋아, 해군으로. 오케이 오케이. 마린포드에서 삼 대장이 어디쯤 있었더라? 되게 위에서 포스 있게 내려다봤는데? 요쯤? 마땅한 데가 없긴 한데 이쯤인 것 같다. 여기서 이제 개 포스 있게 흰수염 오야지 쳐다보고 있다가 Ice Age! Ice Age는 아직 없지만 아무튼 아주 명장면이 있었지. 후딱 레벨업해서 Ice Age 배웁시다. 백삼십까지 일반 몹 잡다가 백구십까지는 해군 중장 Let's get it. 아, 그리고 코트도 먹어야 돼요. 코트까지 딱 껴줘야 해군 대장로 완성이거든요. 몰아놓고 대전 특배 아이스 파르티잔. 좋아, 이제 중장 뚜깝 해가지고 망토 뺏자. 대장이 지금 망토가 없는데 중장 찌끄레기가 망토가 맞아? 벗어. 파르티잔. 우마이. 야, 이제야 룩 완벽하네. 이거거든. 자, 이제 mastery 이 레벨만 더 올리면 마지막 스킬까지 배우거든요. 잠깐 일반 몹 잡아서 백부터 찍읍시다. 오케이. 아이스 에이. 이거거든. 자, 이제부터 좀 빠르게 레벨업을 땡겨볼게요. 이 세계까지 Let's get it! 좋아, 어인섬 졸업! 아, 맞다. 견문색을 <laughs> 안 배웠네? 무과금에 모래 쓰다가 빙빙 쓰니까 레벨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깜빡했지 뭡니까? 하하하하하. 배우러 갑시다. <laughs> 잠깐! 굳이 바로 견문색을 배울 필요가 있나? 나 자연계 수저인데? 제가 어차피 여기서 가스가드 잡으면서 육백삼십칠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그냥 먼저 육백삼십칠 찍고 견문 배웁시다. 이거 귀찮게 괜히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효율 챙겨, 효율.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견문 각성까지 하자. 명색이 해군 대장편인데 견문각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어요? 견문색 배운 다음에 바로 견문색 팔 회까지 레벨업 합시다. 갓지키 견문색 없어도 레벨업에 지장은 없는데 보스 잡을 때랑 피브이피 할 때 좀 꼬아. 오케이, 견문 개또. 와, 진짜 뿌연 거 봐. 지금 견문 레벨이 일이라 이렇게 뿌연데 칠까지 올린 다음에 비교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시야 차이가 엄청난다고. 자, 이제 레벨업을 너무 해가지고 로기아 효과 때문에 견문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열매 잠깐 삭제하고 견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삭제 완료. 견문작 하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으려나? 간단하고 쉽게 설명하면 껐다 키면 견문이 초기화가 되는 걸 이용해서 견문 다 빠지면 껐다 키고 견문 다 빠지면 껐다 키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저처럼 위탄을 섬에서 하는 게 스폰 지역이랑 몬스터도 가깝고 중간중간 우솝한테 견문 경험치도 확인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참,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각성을 하면 오천 번 맞을 때까지. 네, 뭐 몇 시간 동안 하면 돼요.
One eternity later.
두 시간에 삼천삼백 대라.
한 시간 정도 더 맞아야 되겠네. 일단 이쯤 하고 <laughs> 레벨업 합시다. <laughs> 너무 지루해. 자, 다시 열매 먹고 사냥하러 갑시다. 아, 아, 아 맞다 맞다. 견문색 비교해드리기로 했지. 보여드릴게요. 자, 견문색 on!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human? 선명도가 달라요, 선명도가. 그리고 이제 맞아보면 dodge 횟수가 무려 여덟 개! 이거거든. 자, 이제 하늘섬에서 레벨업 마무리하고 워터세븐으로 이동하면 일 세계 끝입니다. 빠르게 달려보겠습니다. Let's get it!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Yes, yes! 자, 이제 얼음섬에 있는 짜보키지 잡고 이 세계로 가자! 짜보키지 고아이네. 이미 평타가 있는 시점에서 나의 승리다 됐어. 게다가 견문 팔레 초 오버스펙 Let's get it! Peasant 백! 얼리고 평타. 응, 견문이야. Peasant 백! Easy easy. 어? 어? 뭐야, 견문 어디 갔어? 음, 이제 내가 짭인가? <laughs> 진심 모드로 가겠습니다. 뚝배기! 짜보키지 컷! 엄청 딴짓하고 놀면서 했는데도 여덟 시간 컷! 자, 이제 이 세계로 가봅시다. 이 세계에서는 어떤 해군대장이 되어볼지.